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다 해줬어요.
아, 그래, 그래?
해줬더니 그 반응이 결국은 그 쌍용자동차 노동자들이 한 분인가 뭐 몇 분인가요?
되게, 아늑하다, 아늑해.
그 생계를 위해서 만들었다고 하는 퇴직금 가지고.
제가 그리는 작품의 소재들은 일상의 풍경이에요. 그러니까 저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걸어다니는, 자주 다니는 길, 자주 대하는 사람들 간에 있었던 공간들, 그리고 제가 사는 곳의 주변의 풍경들, 대개는 그렇고요. 그리고 가끔 여행을 갔을 때 이제 제가 포착했던 장면들, 그런 것들을 소재로 해서 그 작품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두 아이를 낳고 어느 정도 이제 10년이라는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뭔가 되게 답답함이 되게 차오르는 그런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랬는데도 제가 그 단추를 내가 작업을 하면서 풀어야겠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었던 것 같은데, 되게 우연한 기회에 동기가 전시를 하는 걸 보게 됐는데, 갑자기 아, 맞다. 내가 작업을 했었지. 내가 작업을 할 수 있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가 처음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한때 고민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대할 때에 저는 굉장히 쾌활하고 좀 명랑한 사람인데, 또 저 혼자만의 공간에 있거나 그랬을 때는 그 밀려드는 우울함 같은 거, 쓸쓸함 같은 그런 감정을 또 되게 즐기는 부분도 있고 해서 어떤 부분이 나의 모습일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냥 그 두 부분 다 그냥 저의 모습이라고 받아들였고, 그러다 보니 좀 생각하는 게 그 작업이라는 것은 어차피 작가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의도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양자적으로 제 그림을 되게 편안하다고 읽혀지기도 하지만 또 일견 되게 쓸쓸하고 좀 서글프다라고 읽혀지기도 하고 그러긴 하는데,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그냥 저의 부분이고 저의 모습이기 때문에 작품에서 그런 느낌이 우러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작업실이 없던 시기에 그 베란다 작업을 할 때 그렸던 작품인데, 시간이 의미하는 거는 제가 아이들을 어린이집을 보내고 나서 열심히 작업을 하다가 하다가 더 하고 싶은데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하다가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구나 하는 시간을 의미해요. 그래서 이제 다시 밥도 해야 되고 아이들도 봐야 하고 그러니까 이제 작업을 접어야만 하는 그 하루의 그 시간을 의미하고, 그래서 한 공간 안에 어떤 문이 열린 어떤 공간과 이제 싱크대 주변에 이제 살림을 해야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소재들을 같이 표현을 담아봤지요, 거기 작품에. 부암동 화실 작품은 기존에 해오던 일상의 풍경을 그냥 덤덤하게 재현하는 작품이랑은 좀 차이가 있어요. 그거는 제 상상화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주인 없이 굳게 문 닫혀져 있는 어떤 집들을 보고, 아, 저 되게 단순하게 저 공간을 나한테 주면은 되게 잘 써먹을 텐데 왜 저렇게 저 공간을 놀리고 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공간이 있었어요. 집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공간을 화실로 쓰고 있으면서 그 밖을 내다보는 그런 것을 상상을 하면서 내가 이 안에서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을 바라보면 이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내용 자체는 되게 간단한데, 되게 그 작업하면서 재미가 있었고, 그리고 그 주변을 딱 맞추지 않고 약간 비정형으로 연작을 진행을 했는데, 그것도 이제 계속 더 확장해 나가고 싶었던, 근데 이제 물리적인 공간 <laughs> 때문에 한 500호에서 마무리 짓게 되었던 작품입니다. 예. 어떻게 보면 세월호 사건이라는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정말 큰 트라우마가 됐잖아요. 저도 자식을 가진 부모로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 이렇게 무언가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부암동 화실 작품 다음으로 이 세월호 작품도 어떻게 보면 목적을 가지고 하려는 이야기가 명백하게 있으면서 시작한 작업이었고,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너무, 너무 마음이 아프고, 진짜 그 즈음에는 정말 작업실에서 혼자서 진짜 소리내서 울 정도로 너무 마음이 아팠고, 그리고 꼭 작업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평온한 일상이고 싶은데 그래지지가 못했던 거죠, 그 시기에는. 그리고 그것도 그런 세월호 사건이 어떻게 보면 그때 제 일상에 들어와 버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 어떤 일을 한다고 하면 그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는 뭐 되게 허망할 수도 있고 이렇게 좀 좌절할 수도 있을 텐데, 그러니까 작가로서는 제가 이루고자 하는 목적이 딱 뭐다라고 말하기는 그런 게 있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자체로 지금 현재 순간순간 자체로 제가 즐기면서 나름대로 보람을 가지면서 그 작가 생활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뭐 굳이 목적이라고 얘기하자면은 딱히 드릴 말씀은 없지만, 일단은 좋은 작품을 하는 작가로서 기억되는 게 사실은 제일로 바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작가들에게나 또 아니면 일반 분들에게나 좋은 작품을 하는 작가라고 딱 하이경하면 그렇게 생각이 되면 제일 좋겠습니다.